안녕하세요. 가톨릭 어린이 성가 부활하신 주 예수입니다. 이 곡에서는 마지막 단의 네 마디를 전주로 하였습니다. 하고 시작하면 자연스럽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 곡에서 까다로운 점은 왼손을 보면 2분음표와 또 4분음표가 이렇게 섞여서 나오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규칙적으로 섞여 있지가 않고 2분음표 나오다가 또 어느 부분에서 4분음표가 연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서요. 그것을 오른손과 같이 치려고 그러면 좀 까다로워요. 그래서 그걸 연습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반복이 되는데 오른손을 이번엔 보면 이렇게 화음으로 되어 있죠. 가 아니라 요런 것이 아마 까다롭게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을 주의해서 연습하면 좋을 것 같고요. 여기도 보면 요러한 리듬과 요러한 리듬이 함께 가고 있어요. 그래서 왼손에 멜로디도 있으면서 리듬이 좀 변화가 많죠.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조금 한 손을 따로따로 연습을 해서 붙이면 좋을 것 같아요. 그 다음 보면 여기도 요러한 라인이 없었죠. 그래서 4분음표와 또 8분음표가 섞여 있어요. 왼손도 이렇게 2분음표와 4분음표가 어우러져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까다롭게 들릴 것 같아요. 이런 데도 보면 올라가는데 내성은 이렇게 붙들고 있죠. 그래서 외성과 내성도 굉장히 다양하게 리듬이 사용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
네, 여기는 마찬가지겠죠? 네, 이렇게 리듬이 다양하게 들어가 있으면서 또 양손에 선율도 들어가 있으니까요. 곡이 굉장히 예쁘고 아름다우면서 다양한 그러한 패턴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